심바 형님이 초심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. 예전에 그 원래 파락새를 낄 사이즈가 아니신데 좀 무리해갖고 파락새 하시다가 제가 알기로 마음의 상처를 크게 입은 걸로 아시는데 그 모습이 난 너무 좋더라고. 심바님 나중에 좀 돈 많이 버시면은, 네, 나중에 또 방송 키셔가지고 한번 파락새 도전하는 모습 꼭 한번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네요. 예, 팔자다가 인생 좆털려가지고 통장 담고 오링 나고 그냥 인생 그냥 거의 골로 간 것 같은데, 네, 시원시원하게 하세요. 시원시원하게. 이번에 사이즈 안 나게 이때까지 아니 얼마나 절었으면은, 예? 모든 게 다 돼 있는 캐릭터가 최초로 갔다가 신화 이제 검을 뽑으신 분인데 68지를 갖다가 거의 두 달가량 차고 있다가 TJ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7 위세 팔찌 복구 받아갖고 지금 그거 차고 있잖아. 지금 딱 느낀 거지. 파락새는 내가 낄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니구나. 딱 안 거지 그거를. 아 잠시만요. 일단 <clears throat> 아 잠시만요. <laughs> 아 잠깐만요. <laughs>